더위탈출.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여름을 시원하게 보내는 최고의 선택은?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캠핑 에어컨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이 제품은 이동식이라서 캠핑은 물론 집에서도 쓸 수 있어 완전 편리해. 소비 전력이 삼백사십 와트라 전기세 걱정도 덜하고 설치도 어렵지 않아서 금방 사용할 수 있었음. 소음도 생각보다 조용해서 야외에서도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더라고. 작고 귀여운 디자인이 마음에 들고 전용 가방까지 주니까 이동할 때도 아주 좋아. 바람이 시원하게 잘 나오고 여름철 필수템으로 강력 추천해. 이렇게 좋은 제품을 발견하다니 너무 기쁘다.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에어보나 벽걸이형 리모컨 선풍기 에이비 공구 더블유에프알을 바로 가져와 봤음. 리모컨으로 바람 세기를 조절할 수 있다니 이건 정말 편리해. 특히 소파에 누워서 조작할 수 있는 점이 마음에 들어. 그리고 벽걸이형이라 공간 활용도 완전 좋음. 설치도 생각보다 간단해서 혼자서도 뚝딱 해냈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어떤 방에도 잘 어울려. 소음 문제 거의 느껴지지 않아서 밤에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이 정도면 여름철 필수템이지. 너무 만족스러워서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계절드림 날개 없는 선풍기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디자인이 너무 세련되고 깔끔해서 방에 두기만 해도 인테리어 효과가 짱. 게다가 리모컨까지 있어서 편리함은 덤이야. 소음이 거의 없어서 밤에 자는데도 전혀 방해가 안 돼. 바람 세기도 적당하고 안전성이 뛰어나서 아이 있는 집에서도 걱정 없이 쓸 수 있어. 청소도 간편해서 유지보수 걱정도 없고 이 가격에 이 성능이라니 정말 대박이지. 너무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